요즘 스타들이 소유한 고가의 빌딩이나 그들의 재테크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스타들의 다양한 재테크 유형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근에 연예인들이 소유한 부동산, 빌딩이나 아파트, 그리고 또 주식 부자들도 상당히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 2, 3년간 연예인들이 소유한 빌딩이나 또 주식 부자 연예인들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이제는 그런 것들이 아예 보통 일반인들의 종합적인 그런 관심사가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연예인과 돈은 떼려야 뗄 수 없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연예인 마케팅도 이제는 셀러브리티 마케팅까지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같은 스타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부러운 스타가 아닐까 싶은데요.
<laughs> 네.
우선 빌딩 부자라면 누가 있을까요?
네, 지난해 재벌닷컴에서 이제 발표한 바에 따르면 서태지 명의 빌딩이 295억 3천만 원이었죠.
예.
장동건 고소영 부부가 이제 강남과 강북에 소유한 빌딩 세 채 가격이 282억 6천만 원이었고요.
네.
차인표 신애라 부부가 공동 명의로 보유하고 있는 청담동 빌딩이 223억 4천만 원, 또 박중훈 소유의 역삼동 빌딩이 140억 6천만 원, 장근석 명의로 되어 있는 청담동 빌딩은 140억 2천만 원 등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실판매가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상당한 고가의 빌딩이고요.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연예인들의 빌딩도 또 소개하지 않았지만 상당한데요. 개중에는 임대 수익이 적고 건물이 팔리지 않아 빛 좋은 개살구 같은 빌딩도 있긴 합니다.
네.
하지만 강남권 빌딩들은 상당수 좋은 재테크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몇 억 정도가 아니니까요.
<laughs> 네.
<laughs> 정말 억소리 나는 빌딩 투자가 아닌가 싶은데요. 주식 부자도 상당하다고요?
예, 주식 부자들은 재테크라기보다는 상장사, 대주주라는 점에서 차이를 보이는데요. K-팝 열기로 가요 상장사 대표들이 1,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수만 SM엔터테인먼트 회장이 2010년 11월께 국내 연예인 최초로 1,000억 원대 주식 부자에 올라서서 현재는 3천억 원 내외의 부자라고 할 수 있고요. YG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 회장이 이제 지난해 11월 상장하면서 단숨에 1,400억대 주식 부자가 됐습니다.
네.
키스 대표인 배용준은 150억 원 내외, 박진영 JYP 엔터테인먼트 대표는 120억 내외로 알려져 있고요. 변두섭 예당 엔터테인먼트의 회장 부인이자 가수 출신인 양수경은 40억 원 내외의 주식 부호로 알려져 있고요. 하지만 이들은 상장사 대표 또는 관련자이기 때문에 주식을 투자해서 돈을 벌어서 재테크를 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부동산과 주식 투자는 연예인들이 사건 사고에 휘말리는 일이 많기도 한 재테크 수단이기도 합니다.
예, 솔직히 이 정도로 돈이 많으면 뭐 얼마나 걱정이 있을까 싶은데 사건, 사고에 휘말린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어떤 얘기인가요?
예, 부동산과 주식은 일반인들도 재테크 수단으로 가장 선호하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네.
건전한 방법도 있지만 자칫 투기나 이른바 주식을 이용한 작전에 이제 홀리기도 하죠. 연예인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오히려 연예인들의 유명세를 이용해서 한탕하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연예인이 포함된 사기계라든지 부동산 임대 사기 등이 종종 언론에 보도되기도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연예인 재테크는 2000년대 초중반을 전후로 과거와 다른 모습이 많이 나타났다고 보는데요. 그전에는 저축과 부동산 또 주식, 가게, 임대 등 정통적인 방법으로 많은 연예인들이 재테크를 했다면 2000년대 초중반에는 코스닥 우회 상장붐이 불면서 주식으로 돈을 버는 연예인들이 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조금 재테크에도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전통적인 재테크의 방법으로는 뭐니 뭐니 해도 저축이 있겠죠. 예, 김생민 씨가 리포터 수입으로 10억을 모아서 화제가 됐는데요.
예. 예.
출연료 90%를 저금을 했고 나중에는 재테크 비결을 담은 만만디 재테크라는 책을 출간하기도 했었습니다. 현영 역시 재테크 다이어리 현영 언니가 들려주는 똑똑한 경제 습관이라는 책을 냈었는데요. 재테크 강연까지 나섰고요. 현영도 월 수입의 90%를 저축을 하고 펀드나 보험, 주식으로 분산 투자를 했다고 하고요. 조영구 역시 맨발의 재테크라는 책을 썼는데 10년 만에 30억 원대 부자가 된 이유를 저축과 14년 동안에 단지 이틀만 쉬었다는 일화로 소개했듯이 그 근면 성실이 이렇게 돈을 모으는데 많은 요인이 됐다고 합니다.
네, 어느 한순간에 또 벼락부자가 된 것은 아니겠죠.
네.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재테크를 한 스타들의 경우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2000년대 초중반은 주식 투자 붐이 엄청나게 일었던 시기이기도 한데요.
네.
당시 연예인이나 영화사, 매니지먼트사, 드라마 제작사 등 연예 관련 회사들이 우회 상장 붐이 엄청나게 일었는데요. 그 덕에 떼돈을 번 사람들도 있고요. 작전주란 오명을 뒤집어쓰고 조사를 받은 연예인도 있습니다. 신동엽처럼 본인의 뜻과 달리 고초를 겪은 사람도 있고요. 결국 지금까지 남은 연예 관련 상장사는 건실한 회사들만 남았다고 봐도 무방할 것도 같은데요.
예.
이 주식 광풍에 숱한 연예인들이 이름을 올렸고 지금까지 가슴앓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 역시 우회 상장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낸 케이스이기도 하고요. 100억 원대가 넘는 강남의 빌딩을 연예인들이 보유하기 시작한 것도 일부를 제외하고는 2000년대 중반 이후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게 되면 돈의 경로가 보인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주식으로 번 2000년대 초중반에 주식으로 번 돈이 부동산으로 흘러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건 비단 연예인뿐만 아니라 소위 슈퍼 리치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이제 투자 수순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 또 요즘에는요, 이 셀러브리티 마케팅도 이 연예인들의 재테크 수단 중 하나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건 어떤 부분인가요?
예, 셀러브리티 마케팅은 이제 경제 소득 수준이 올라갈수록 점점 자리를 잡기 마련인데요. 연예인 협찬이나 CF 같은 전통적인 연예인 마케팅이 아니라 연예인들의 인지도를 통해서 협연을 한다고 할까요? 이 경우에 꼬꼬면이 대표적인데요.
네.
본인이 참여하고 기업이 발전시켜서 크게 성공한 케이스죠.
현재 홈쇼핑에는 연예인 이름을 내건 브랜드가 상당한데요. 홍진경처럼 직접 사업을 하는 경우도 일부 있습니다만 대부분 이름을 빌려주고 홈쇼핑에 참여하고 마진을 가져가는 방식을 쓰는데요.
예.
그 중에는 아이디어라든지 유통, 홍보에 큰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이름만 올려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과거 연예인 이름을 내건 음식점들에서 이제 진화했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방식뿐 아니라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하정우 같은 경우는 화가로 개인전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예.
하정우 그림을 의류 브랜드죠. H&M에서 옷의 디자인으로 차용해서 런칭을 하기도 했습니다. 신상녀로 유명한 서인영 같은 경우는 서인영 백으로 참여하기도 했었죠. 이런 셀러브리티 마케팅은 신뢰와 제품의 질이 바탕이 되면 서로 간에 상당한 수익을 주는데요. 대표적인 게 하유미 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이거는 기술력은 있지만 대기업에 밀려서 고전하던 중소기업이 하유미를 마케팅에 활용하면서 홈쇼핑에서 성공 신화를 이룬 케이스를 말합니다.
네, 서로 윈윈 전략이 될 수 있겠네요. 스타들의 각양각색 재테크 유형들을 살펴봤습니다. 정말 스타들의 개성만큼이나 다양한 방법들이 있구나 확인해 볼 수 있었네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